안녕하세요 여러분, 정은이에요. 여러분, 바로 오늘이 한글날이잖아요. 한글의 이런 아름답고 소중한 글자를 활용을 해서 나염 맨투맨을 제작해보려고요. 어, 우선 기존에 한글로 디자인된 것들 중에 자료를 좀 찾아보고 문구 디자인을 해볼 건데요. 저는 해외 패션 사진이나 뭐 디자인 등등 이런 자료 서치를 할 때는 핀터레스트를 주로 사용하고 있어요. 핀터레스트에서 내가 검색하고자 하는 단어를 이렇게 쓰고 검색을 하면 그와 관련된 굉장히 다양한 자료들을 한 곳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좀 편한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핀터레스트는 피씨에서 볼 수 있는 방법뿐만 아니라 어, 모바일로 어플리케이션이 따로 있어서 음, 어플을 다운받아서 조금 더 편리하게 이동하면서 볼 수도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핀터레스트를 한번 사용해 보시면 자료 찾을 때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이렇게 간단하게 문구를 어, 디자인을 한 거를 맨투맨에 찍어줄 건데요. 맨투맨에 나염으로 찍어줄 때는 전사용지를 활용을 할 거예요. 전사용지는 인터넷이나 이런 알파문구 같은 데 가시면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집에 열 다리미만 가지고 계시다면 누구나 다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출력을 해왔어요. 이거는 전사용지라서 이렇게 뒷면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앞쪽에 이렇게 출력을 할 수 있는 종이인데, 어, 저는 이런 칼라에, 어, 이 프린트를 입힐 거라서 하나하나씩 이렇게 오려서 옷에 올려놓고 다림질을 해볼게요. 이게 밝은색 티셔츠인지 또는 어두운색 티셔츠인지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데, 밝은색 티셔츠에는 그림을 거꾸로 뒤집어서 다림질을 해주면 프린트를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어두운색 옷을 할 때는 이것처럼 이렇게 그림을 여유 분량을 이렇게 조금 남겨두고 이렇게 오려준 다음에 그림을 정면으로 윗면으로 보여지게끔 그대로 올려놓고 다림질을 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프린트를 하고자 하는 옷의 색상에 따라서 이 방법이 조금씩 다르니까 전사용지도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전사용지를 구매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한 글자씩 다 오려주었고, 이제 내가 옷에다가 어느 위치에 프린트를 하고 싶은지 이 위치에 맞춰서 놓은 다음에 다리미로 눌러주면 될 것 같아요.